사장님, 저 판메밀 하나랑 비빔메밀 하나, 그리고 마늘보쌈 한 접시 하나, 메밀 대하 파전 하나요. 한상이 굉장히 푸짐하게 차려졌어요. 보쌈김치 올려가지고. 음, 메밀 하나 더 먹을까? 사장님, 저 판메밀 하나만 더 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산에 나와 있는데요. 여름하면 또 생각나는 메뉴가 메밀국수잖아요. 메밀국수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티비 프로그램도 많이 출연한 맛집이에요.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그럼 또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메밀 도깨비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메뉴판을 보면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메밀면, 전, 묵, 보쌈, 식사 종류 굉장히 다양한 메뉴가 있어요. 그럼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 판메밀 하나랑 그리고 비빔메밀 하나, 그리고 마늘보쌈 한 접시 하나, 메밀 대하 파전 하나요. 자, 저는 총 네 가지 메뉴 우선 먼저 주문을 했고요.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밀도깨비는 삼십 년 경력과 노하우로 모든 음식을 수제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식에 따라 다슬기와 채소 베이스로 한 이십 가지 천연 재료로 손수 육수를 뽑는데요. 여러분, 먹기 전에 제 코에 밴드가 붙여져 있잖아요. 다쳤거든요. 먹다가 절 좁혔어요.
진짜인 줄 알잖아.
<laughs> 진짜잖아. 아닌 척하지 마.
여러분 진짜인 것처럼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죄송해요. 사실은 피부에 트러블이 나가지고 붙인 겁니다, 여러분. 참고 부탁드려요. 네, 여러분, 주문한 메뉴가 전부 나왔고요. 한상이 굉장히 푸짐하게 차려졌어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메밀집에 왔으니까 메밀을 먼저 먹어봐야죠. 시원한 살얼음에 그리고 판메밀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와, 면 굉장히 쫀득하고 찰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육수가 너무 맛있어요. 음, 면을 담가 놓고 보쌈을 또 먹어볼게요. 여기 메밀도깨비는 이 마늘 보쌈이 또 맛있기로 엄청 유명하대요. 고기도 굉장히 두툼하고 위에 마늘 소스가 많이 올려져 있어요. 김치, 여기 또 보쌈김치가 나오거든요. 보쌈김치 올려가지고. 음. 이 마늘 소스가 굉장히 달달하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마늘이 되게 알싸하잖아요. 그 코가 아픈 알싸함이 없어서 좋아요. 알싸함 잡아주고 되게 향긋한 마늘향 맛 나요. 이번에는 메밀 대하 파전. 되게 모양도 이쁘고 정갈하게. 제가 새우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보시면은 진짜 대하가 <gasps> 새우살 되게 두툼하죠? 명절이다. 약간 그 바삭한 전보다는 명절 때 전 부쳐 먹잖아. 그런 전 느낌이거든? 계란의 고소함과 이거 파가 되게 향긋하고, 그리고 메밀 여기 뒤에 메-, 메밀 보이시죠? 이게 되게 쫀득해요. 간장도 한번 찍어서 마늘 올려주고 소스 푹 담가서. 자, 이번에는 비빔 메밀. 야채가 위에도 굉장히 많아요.
음! 아, 양념 너무 맛있다. 팔도 저리 가라잉. 진짜. 어, 보쌈이랑 같이 먹어야 돼. 보쌈 올리고 김치 딱 올려주고 비빔면이랑 같이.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메밀면 중에 손에 꼽는다, 진짜. 이거 진짜 꿀조합이다. 보쌈이랑 비빔메밀이랑 이렇게 김치랑 싸먹는 거 완전 꿀조합. 메밀 하나 더 먹을까? 사장님, 저 판메밀 하나만 더 주세요. 어, 저 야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전이랑 이렇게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데요? 이, 조, 이 조합 좋아요. 면은 보쌈이랑 먹고 야채는 전이랑 먹고 딱 이 조합 좋아요.
전에 이렇게 청양고추 들어가가지고 매콤하고 맵싸한 느낌 받아요. 전에 김치 올려서. 면 담가주고. 와, 와, 머리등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슝. 아, 맵다 얼굴 보고 빵 터졌네.
어이가 없네.
<laughs> 자, 마지막 전. 와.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일산에 위치한 메밀도깨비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메밀, 면발이 진짜 끝내줬습니다. 아주 그냥 탱글하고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육수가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비빔 메밀이랑 그리고 메밀전 그리고 이 마늘보쌈까지 모두 다 꿀조합이라 가지고 진짜 조합 너무 최고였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